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소상공인은 중소기업의 일부로 포함돼 있었지만 큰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죠. 실질적인 애로사항을 파악하기 위한 통계도 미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정부가 소상공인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 실태 파악과 함께 공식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김슬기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통계청이 우리나라 소상공인 실태 및 경영 환경을 파악하기 위한 2018년 기준 소상공인 실태조사를 공동으로 작성해 잠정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총 11개 주요 업종의 소상공인 사업체는 274만 개, 종사자는 632만 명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소상공인 사업체 4만 개를 올 8월에서 9월 조사원이 방문해 면접 조사를 실시해 나온 결과입니다. 먼저 경영 현황을 살펴보면 사업체당 매출액은 연 2억 3,500만 원, 영업이익은 연 3,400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창업 준비 기간은 평균 9.5개월, 평균 창업 비용 1억 300만 원이며 이 중 본인 부담금은 7,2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소상공인 주요 현황을 보면 업종별로 차지하는 비중은 도소매가 32.5%, 숙박음식업이 23.7%, 제조업 13% 순이며 형태별로는 개인 사업자가 90.8%, 법인 사업자가 9.2%, 연령은 50대가 가장 많고 40대, 60대 이상 30대, 20대 이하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창업의 동기로는 자신만의 사업 경영이 58.6%, 수입이 더 많을 것 같아서가 31.1%, 임금 근로자 취업이 어려워서가 7.8% 등의 순으로 응답했습니다. 경영상 어려움으로는 상권 쇠퇴와 경쟁 심화, 원재료비, 최저임금 순으로 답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소상공인 실태조사 결과를 참고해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 지원과 자생력 강화 정책 등을 지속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yestv뉴스 김슬기입니다.